일단 지금 감도가 몇이냐면은 여기 보면은 일반 상태가 삼십팔이고 수직감도 일, 나머지 다 삼십일인데 사 배열부터는 어, 삼십사예요. 오늘 평창자 오 명 넘을까? 아, 무조건 그래야지. 무조건 그래야지. 나 제휴 회원 돼보고 싶어. 아, 맞다. 이거 삼 인칭이지? 나 혼자 또 스펙타클하게 액션 영화 찍을 뻔. 네. 어, 뭐지? 마우스 감도를 더 내려야 되나? 약간 뭐가 내가 손을 안 움-, 뭔가 움직이고 싶은데 못 움직이는 느낌이야. 생-, 너무 부드럽게 빨리, 너무 부드럽게 빠르게 가니까 수직 감도를 내리면 되려나? 일단 감도는 내비두고 어차피 이 마우스 적응하면 또 이제 될 테니까. 일단 파밍은 확연히 빨라졌어요, 예전보다. 펍지도 시청자 일, 이 지도. 뭐야, 이거 보시야? 어라? 어, 이걸 사네? 나 좀 싸우고 싶다. 너무 평화롭다. 사람 없나? 아까 두 명 죽인 것도 보신 것 같은데. 뭐야, 글라이더? 사녹에 글라이더 나옵니까? 사녹에 글라이더 안 나오지 않아? 아까 서버 점검할 때 패치된 건가? 어, 나 몰랐지. 나 패치 노트 아, 안 챙겨보니까. 예전에 챙겨봤는데 요즘엔 챙겨보지도 않아. 저기 사람 있다. 어디 있을까? 무서우니까 쬐길래. 어, 이걸? 얘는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?
음, 오, 수직. 어, 예. 가볍게 일 치킨 보여주냐? 가볍게? 그거 flag 아니야? <laughs> 에이, 미갈군인데 실망. 아이, 치킨 그까짓 게 뭐라고. 치킨은 맛있는 거야. 옛날에 치킨 먹어서 엄청 좋아하던 갈군이가 아니지. <laughs> 치킨은 맛있는 거야. 으!